신해일주는 주로 상상력과 직관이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감수성이 풍부하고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이들은 내면 세계가 깊고 창의적인 사고를 즐기는 편이라 예술적, 감정적 측면에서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만 현실적이기보다는 이상적이며 때때로 비현실적 기대를 품을 수 있습니다. 신해일주의 주요 특징. 1. 감수성과 직관. 신해일주는 감정적으로 섬세하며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점은 대인관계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예술적 작업이나 상담 등에서 돋보입니다. 2. 창의력. 상상력과 창의력이 뛰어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드는 것을 즐깁니다. 이로 인해 예술이나 문학과 같은 분야에서 창의성을 발휘하기 좋습니다. 3. 독립성과 탐구심. 독립적인 사고를 선호하고 자신만의 세계를 깊이 탐구하는 성향을 가집니다. 4. 심리적 복잡성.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으며 내면의 갈등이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울함이나 고립감을 느끼기도 하며 자기 성찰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신해일주의 장점. 공감 능력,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이에 맞춰 조율할 수 있어 협력적 환경에서 유리합니다. 풍부한 상상력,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활동에서 강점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 능력, 스스로의 감정과 생각을 깊이 파악하려는 성향으로 자기 개발에 유리합니다. 신해일주의 단점, 현실감 부족, 이상적인 면이 강해 현실적인 문제에서 벗어나거나 계획을 구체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 내면의 갈등이 자주 일어날 수 있으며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극적 성향, 때로는 지나치게 신중하거나 소극적일 수 있으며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을 내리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추천 직업. 예술가, 특히 문학, 미술, 음악 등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상담사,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는 특성을 바탕으로 심리 상담이나 치유를 돕는 일에 적합합니다. 작가, 시인, 상상력이 뛰어나고 감수성이 풍부하므로 글로 감정을 표현하는 직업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연구원, 자신만의 세계를 깊이 탐구하는 성향을 살려 학문적 연구에도 적합할 수 있습니다. 교육자, 자신의 통찰과 직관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교육 분야도 추천됩니다. 이러한 직업들은 신해일주의 감수성과 창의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분야들입니다.